잠시 입양 홍보 좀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고양이의 집사가 되어 주실 분을 찾습니다. 부산에 계신 구조자분이 아픈 고양이를 구조했는데요. 병원에서 범백 판정을 받고 현재 완치 판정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생후 약 사 개월 정도의 성별은 수컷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꾹꾹이와 골골송을 잘 한다고 하네요. 힘겨운 치료를 잘 이겨낸 만큼 사랑으로 함께할 좋은 집사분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치즈야, 구름이랑 같이 있어서 좋아? 어? 구름, 치즈한테 잘 좀 해줘. 잘생겼다고 뻗팅기지 말고. 마당 수컷들이 늦잠을 자는 동안 구름이는 치즈와 데이트를 즐깁니다. 표현 안 하지만 구름이도 치즈를 좋아하겠죠? 거리는 있지만 둘은 이미 진한 사랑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치즈, 냥이, 양이야, 네 새끼 봐봐. 뒤에 드가 네 새끼. 아침이면 부비부비 대지에 몸을 문지릅니다.
게으른 수컷들도 어느새 나와 있네요. 오늘 아침은 이렇게 먹기로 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직 쌀쌀하지만 그래도 상쾌하니 좋습니다.
드가야!
드가가 마네의 털을 뽑고 있네요.
드가야, 왜 그래? 어? 너 자꾸 누나한테 자꾸 그럴래? 어? 눈은 지저분해서 하지마. 드가야, 왜 그래? 누나한테. 아, 녀석 진짜. 드가 하지마. 혼낼 거야. 누나 못 살 굴면. 아, 눈들은 다 왜 저래? 깡이야.
깡이는 둥글둥글해서 구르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괜찮지만 뜨거운 햇볕을 가려줄 뭔가가 필요합니다.
이쪽 끝에 할 거면 좀 길게. 길게. 아, 다 셌나?
놀러 온 손님이 있어 부려먹어야겠습니다.
이거를 세 개를 빼가지고 거기다가. 요거
일단 천으로 가려보는데요. 음, 마음에 안 드네요. 이번에는 발을 설치해 보는데요.
네. 꽝이다, 꽝.
역시나 마음에 안 듭니다.
꽝. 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실내에 들어온 마네에게도 절친이 생겼습니다. 다름 아닌 세잔입니다.
쓰자. 만해 누나랑 잘 있네.
이런 장면은 인별의 자랑이겠죠?
누가야, 넌 왜 거기서 그러고 있니? 앤디. 누가야. 아, 너 실내냥이 중에서 가장 사차원이야, 네가. 호기심 많고. 여기는 만석이요.
경자 옆에는 늘 동생 고양이들이 따라다닙니다.
누구누구 있나 볼까? 경자랑 미로랑 고갱 얼굴이 안 보이네. 보인다. 짠. 인기 많은 경자. 고갱 미로.
그리고 제 옆에는 앤디가 있다는 거.
우리 앤디 가만히 있지를 못해. 앤디야. 이 공주. 어? 가만히 있지를 못해.
너무 귀여워서 꼭 껴안아줘야겠습니다.
공주 공주 우리 공주. 공주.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앤디 공주. 앤디 공주.
도망가봐야 집사 앞입니다.
일로와. 공주 공주 귀여운 공주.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laughs> 아이고 어떻게 싫어?
앤디는 꼬리를 세워 마음을 전합니다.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공주, 우리 공주.
도망은 가도 멀리는 안 갑니다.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공주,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공주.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공주야, 앤디, 공주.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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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저씨한테 와.
너무 귀여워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음, 그대만 느껴요.
앤디야, 너무 동그란 거 아니야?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어? 물방울을 넘어서 이제 동그래졌는데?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시청 감사하고요. 여러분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